자, 그럼 준비된 문제들 중에 제일 첫 번째 봅니다. 평가원 기출 문항이고요. 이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개념을 한번 정비하고 가기에 딱 적절한 문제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배치해 놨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이에서 연속이고 그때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x는 이에서의 좌극한과 우극한에 대한 수식을 던져주고, 자, 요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황에서 요 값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a는 상수라고 했고요. 자, 그럼 제일 위에서부터 다시 보는데 우리 함수가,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지점에서 연속이라 그러면은 뭘 의미하나요, 이게? 그 해당 지점에서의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일단 값이 같아서 극한값도 존재해야 하고 또 함수값도 따로 존재해야 하고요. 그 값들이 서로 같기까지 하면 어떤 지점에서 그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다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연속이라 했으니까 일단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값이 같아야 해요. 그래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니까. 그래서 등식을 세워가지고 a 플러스 이하고 삼 에이 마이너스 이는 같아 라고 등식을 세워서 자, a, a 하나씩 쳐내면 이 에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는 옆으로 휙 넘겨서 사가 되고요. a는 이라는 걸 바로 우리가 값을 구할 수 있어요. a 값 이입니다. 자, 그 상황에서 에프이의 값도 구해야, 그리고 나서 a 값하고 더해야 되죠. 에프이의 값 어떻게 구합니까? 자, 에프이의 값은 x는 이에서의 좌극한과 우극한을 줬잖아요. 이 것들이 전부 다 에프이하고 같아야 되죠. 같아야 돼요. 그래서 a 값을 구했으니까 요거를 여기 대입하든 여기 대입하든 에프이의 값이 그냥 나오는 겁니다. 여기 대입하면 자, 사죠. 사가 그냥 에프이의 값이에요. 그래서 사라고 할 수 있겠고 에프이는 둘 더하면 육이죠. 간단히 해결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함수의 연속, 특정 지점에서의 함수의 연속에 대해 개념을 한번 정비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